젤라또 가게 아이스크림 가게 초록펴져 있는데.
왜냐면 어제 그 애기 애기 있잖아.
응.
외국인 애기 보고.
가장 여기를 보고 가면 돼. 보고 산을 올라가든 여기를 가든 하면 돼, 성민아.
할 거야. 다시 갈 거야. 어.
아, 시간 남아있나?
Dankeschön. Schönen Tag.
Madre mía. ¿Eh? ¿No?
Nein, zuerst geht's hoch und dann wieder runter und dann erst mit nicht hoch und dann mit Fahrrad.
Nein, nein, nein.
Wäre aber auch spannend.
Das wäre spannend, ja.
Das ist dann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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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Kassel, dann der Alpla, Albula-Pass ist gut.
Neun, das ist alles.
아유, 내가 찍어도 되겠다. 이거 내가 찍어줄게.
손이잖아.
그게 내 손이라 생각하면 되지, 자.
응.
참, 그거네.
가자, 호인이 불러라.
호인아, 호인아!
어. 아니, 뭐야, 또 이쪽 그랬어. 야, 뭐야. 마테오는, 응. 두 개씩 줘.
나 하나만 줘. 하나만.
기념품 샵으로 가자. 나 찍어줄래? 승혜, 저 산은 뭐야? 윤영이야, 비키라. 이쪽으로 온나?
아니, 왜? 아니.
야, 앉아, 빨리.
네, 저 이탈리아 국기가 있는데. 설비니, 설버니아, 퓨리.
야, 너 다 수박 찍어줄게. 자, 자, 서라.
체르마트.
잘한다, 나.
맛있나 봐요. 어, 사람 많이 들어간다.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오엠지.
지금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벌써 음료가 오진 않잖아.
우리 근데 완전 nice 타이밍으로 왔어.
어.
자리 꽉 차.
너 밖에 너무 좋다. 저 밖에 꽃이 너무 이쁘다.
나도 찍어줘.
어, 꽃이 너무 이쁘다.
아, 그래. 대체적으로 꽃이 참 많고 빨간 게 많고 또 이쁘고 좋아.
근데 그런 생각을 꽃이 여기 내일 시간 남으면 투노스 유람선 한번 타고 숙소로 넘어가자.
뭐, 미역이 뭐? 시그널비에 그럼 뭐 하는데?
그럼 딱 맞겠지, 그치?
어? 커지도 모르는데,
한 줘봐. 저 찍고 어 찍을 때 찍어.
나 못 찍었다. 전화 온다. 이, 왜, 아, 이 새끼들 좀. 아, 맞다.
<gasps> 여기 대박이다. 여기가 진짜 동화 속 같아.
소 대단.
이탈리안.
저기야, 완전.
저 와중에 얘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이 더 웃기다. 어? 오, 오은영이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내랑 바꿀까, 영민아?
어? 아, 이쪽으로 왼쪽인데?
어디, 어디요?
이쪽이잖아. 맨 밑에 빨간색 김매발 뒤쪽 위로. 커피, 아이씨, 커피 못 먹지 않냐? 화장실 가고 싶었어. 아침에 뭐, 아니, 아침에 씨.
가다 보면 화장실 있겠지.
화장실 가고 싶었어. 아, 진짜로 커피 하나 먹고 싶어. 영민이, 영민이 이거 있지? 영민아.
음, 계란이 좋다. 근데 꽃 색깔이 참 예쁘다. 대본이하고 계란이.
그러네.
수강대생 그 고등학교 생을 태어나.
푸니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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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강사균. 그래, 나 처음 저거.
아이씨, 진짜.
아, 이게 다르구나.
응,
요거 하나 있고, 요거 하나 있고.
응, 응.
아, 엄마가
엄마 옆에 칼 있네. 감자칼.
그러니까.
아니,
반대로.
반대로 가야 돼?
네.
이쪽 아니야?
이쪽.
어, 그지?
어?
트램도 타고, 취리히 구경, 취리히 제일 갈만한 데가 어디 있어? 찾아봐야겠다, 오늘은. 일본이랑 안 골라서 그래. 네 엄마 죽는 줄 알았어.
아니, 안 그래도 오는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진짜 버스 타야겠다.
왜냐면, 유민아, 힘든 걸, 힘, 힘든 것도 있지만은, 근데 그, 아침 점심을 무시하고 하니까 힘들어.
씨발.
삼 박에 한 이백십만 원, 이백만 원.
그러니까 저렇게 여유가 있지.
아니, 강원도 등이면 사, 오천만 하다.
아니, 근데 여기는 부산이니까 안 될 수 있지.
어.
어, 아! 이거 말고 우리 비행기에서 가도 괜찮다. 그게 더 맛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게 더 맛있다.
이거랑 찍었나?
이거 이거 이거.
한 마리씩.
근데 이렇게 카페도 한 마리 있다.
아.
맥주 한 잔, 이거 컵 없어? 맥주 한 잔 먹자.
어, 미호가 냉, 냉동실에 넣어놨다.
냉동실 내가 넣어놨는데, 내가 냉동실 하나도 안 유명해.
내 환타도 꺼내줄래? 아, 유명하기는.
어. 야, 니 어떻게 스위스 이렇게.
음. 너무 예쁘다. 그니까. 다른 데는 안 와도 여기는 올 듯. 지도 찍고 오면 돼. 그래?
어, 봤어.
십사 점 구.
그래서 내가
그쵸?
어, 잘 샀다.
잘 샀다.
잘 샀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승민아, 이제 저쪽에 서. 저쪽에 서, 저쪽에.
오.
오.
오. 늦었다, 늦었다.
좀 늦긴 하다.
어. 그래, 잘하래.
아, 그래도 잘하네.
와. 와. 대박.
까비. 엄마! 쓸까요?
찍어 찍어.
봐봐요, 봐봐요. 우와! 재밌다, 이거 축제. 그치? 근데 저거 분필한 거 어떻게 지우지?
어? 그거?
그냥 냅둘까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 아, 힘들겠다. 와, 이런 것도 있나 봐. 되게 신기해. 그니까. 축제의 나라.
아, 좋은 향기가 나.
어지럽겠다.
그 엄마가 데리고 있던 애기 아니야.
Aber dort hat es voll viele Steine dort. Dort wohne ich nie.